저는 법적으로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상식선에서 한번 생각해보면 역사적으로 왕이 통치하던 시대도 그렇고 현대사에 와서 대통령이 통치하는 시대에서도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 그런 역사는 사례가 없습니다. 계엄군 동원도 삼만 오천 명이 동원되었던 오일육 군사정변, 이만여 명이 동원되었던 십이 십이 사태 등과 비교해 봤을 때 십분의 일이 아니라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인원이라서 국회를 장악하려면 최소 수천 명은 동원돼야 할 텐데 기껏 국회의원 수보다 더 적은 이백팔십 명, 선관위에 이백구십칠 명이 동원되었고 거기다가 실탄도 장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엄 선포 후 불과 두 시간 만에 대통령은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에 따라서 의결에 따라서 당연히 법을 따라야 한다면서 여섯 시간 만에 비상계엄은 없어졌습니다. 아마도 일찍 잠든 분들은 자고 일어나 보니 뉴스 보니까 간밤에 계엄과 계엄의 시작과 끝이 모두 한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됐을 겁니다. 아무튼 저는 분명히 비상계엄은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재판을 끝내야, 끝내봐야 할 것이므로 많은 국민들이 계몽령이라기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앞에 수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 국민들은 그동안 수면 밑에서 감추어졌던 은밀하고 또 우리가 무시하고 넘겼던 것들이 이번 비상계엄 계기로 다 모든 것이 드러나면서 우리는 실체를 보게 되었고 진실을 보게 되었고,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다시 일어났고 이 속에서 비상계엄 그리고 탄핵에 대한 찬성 집회에서 지금 반대 집회보다 인원이 없지 않습니까? 국민 여러분, 탄핵 반대 목소리가 들리십니까? 국민들이 이제 깨어났다는 뜻입니다. 이러니까 계몽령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느덧 이제는 헌재, 헌법재판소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대한민국의 현재 가장 중대한 대통령 심판을 심판하는 기관이니까 모든 국민들은 헌재만 바라보고 있고 심판의 결과는 대한민국의 앞날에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부디 헌재만큼은 공수처나 서부지방법처럼 정치적인 오해를 사지 않도록 오직 법과 양심에 따라서 올바른 판단해 주기를 모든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고, 그래서 다시 헌재의 권위를 되찾을 수 있기를 모두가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미 여러 불공정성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먼저 국회 탄핵소추단이 헌법재판소에 대통령 탄핵심판 소추 사유에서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되는 부분을 제외한 것을 두고서 논란이 본격화되었습니다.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 가결시킬 때 가장 큰 내란 혐의로 국회에서 통과시켰는데 지금 와서 내란죄를 뺀다면 당연히 헌재에서는 대통령 탄핵소추안은 기각 심판하고 국회로 돌려보내서 탄핵소추를 다시 하라고 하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짜장면을 시켰는데 짜장면은 안 나오고 단무지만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그 단무지가 짜장면이니까 그냥 먹으라 한다면 어느 누가 납득을 하겠습니까? 그러나 헌재에서는 또 아무 문제 없다고 하면서 헌재 탄핵 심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헌재 재판관 중에서 문형배 재판관과 이재명 야당 대표와의 친분 의혹에 대해서도 역시 헌재는 개인적 관계로 심리에 영향이 없다라고 일축하였습니다. 정말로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니까 절차적 정의와 공정성과 합리성을 강조하는 이공삼공 세대들이 누가 이걸 믿고 따라가겠습니까? 정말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부끄러워서 얼굴을 못 들겠습니다. 우리나라 헌재도 마찬가지로 왜 이렇게 무너졌는지, 왜 이렇게 불공평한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